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높은 공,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수 참 대단하네요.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꼽아버리네요. <laughs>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쭉 뻗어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
이 선수 임팩트가 좋아요. 배트에 공을 정확하게 맞춰버리니까 바로 넘어가거든요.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넘어지면서 공을 잡아냅니다.
수비의 교과서를 보는 것 같네요. 기본기가 아주 훌륭합니다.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감독, 속이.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배트를 끝까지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투수의 이 공은 정말 위력적이네요. 타자가 맞추질 못해요.
공을 치질 못하는군요. 스윙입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번엔 너무 빠졌군요. 볼입니다. 크게 칩니다. 스윙.
공끝이 상당히 좋아요.
양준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 교본에도 나와 있지 않는 만체 타법을 양준혁 선수가 다시 한번 보여주겠죠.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볼. 심판의 세러모니가 인상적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그래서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방망이 크게 돌려봅니다만 헛치고 맙니다.
스윙을 저렇게 하면 안타 치기 힘들죠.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을 해줘야죠.
살짝 빠지는 공, 볼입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타격 하나는 참 일품이네요.
바깥쪽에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선언해도 될 만한 공인데 아쉽지만 볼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아, 이번 공은 볼인데요. 스윙하고 맙니다.
투수가
쳤습니다. 센터 쪽 높이 뜬 공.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투노싱.
크게 엎칩니다. 스윙.
저렇게 스윙하면 맞아도 안 나갑니다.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삼진 처리합니다.
오늘 이 투수가
멀리 날아갑니다. 절묘한 지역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센터 쪽, 센터 쪽 안타입니다. 안타.
타격 하나는 참 일품이네요.
무사 2, 3루로 외야 플라이면 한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등판의 세리머니가 인상적입니다. 삼진 아웃.
이 투수 정말 대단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의 방망이가 나가는군요. 스윙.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유격수 이동하면서 잘 잡아냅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오, 대단한 수비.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쭉 뻗어나갑니다. 깨끗한 안타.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잡아냅니다. 2루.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높은 볼 타자 헛치고 맙니다. 스윙.
이 선수 역시 하체를 쓸 줄 아네요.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그대로 물러나는군요. 타자 삼진 아웃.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우전 안타입니다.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공은 우익수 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익수가 잡습니다. 3루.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파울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수비수가 유격수가 아웃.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을 해줘야죠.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아, 예측은 잘했지만 맞추질 못합니다. 스윙.
스윙을 쫙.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 같은데요. 타이밍이 너무 빠른데요. 스윙.
스윙을 작게 한다는 생각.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
멀리 날아갑니다. 깨끗한 우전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중견수와 좌익수를 가르는 깨끗한 타구입니다.
투수 너무 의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기 공을 던졌어요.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역시 공을 끝까지 보니까 안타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쭉쭉 뻗어갑니다. 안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경기에 임하는 집중력, 이건 다른 선수들도 좀 배워야 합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두 번 모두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쳤습니다. 3루 라인 타구 가는 타구 잡아냅니다. 1루로 1루에서 아웃. 쳤습니다. 투수 쪽. 투수 이동하면서 투수 안 아웃. 오늘 2타수 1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쳤습니다. 3루 쪽으로 흐릅니다. 잡아냅니다. 3루수가 번트 성공하나요? 타자 번트를 댑니다. 번트. 번트 성공하나요? 투수가 1루 아웃입니다. 번트, 번트입니다. 타자 번트를 댑니다. 번트.
두뇌 피칭을 할 줄 아는 선수네요.